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르신들의 건강과 직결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바로 노년 면역력 저하의 원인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그러면서도 깊이 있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왜 면역력이 자꾸만 떨어지는 걸까요? 혹시 이유가 궁금하시진 않으신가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최근 흥미로운 연구 결과에 따르면 노화된 면역 세포가 어르신들의 장기 기능 저하에 생각보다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특히 아주의대 박태준 교수팀의 연구 결과는 주목할 만한데요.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자면 늙은 면역 세포들이 우리 몸의 장기 안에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킨다는 겁니다. 이 늙은 세포들은 GRANZYME라는 다소 어려운 이름의 물질을 분비하는데 이 물질이 소화기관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주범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 때문에 어르신들이 설사, 변비, 심지어 소화불량 같은 다양한 소화기 문제로 오랫동안 고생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행히도 꾸준한 생활 습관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규칙적인 운동은 면역 기능 향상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일주일에 35번, 한 번에 3050분 정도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걷기, 가벼운 조깅, 수영 등이 좋은 예시가 될 수 있겠네요. 하지만 지나치게 과격한 운동은 오히려 면역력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 관리 또한 빼놓을 수 없겠죠. 과도한 당분이나 지방 섭취는 최대한 피하시고 면역력 강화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음식을 의식적으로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당근, 버섯, 단호박, 무, 고등어, 사과 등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통곡물, 콩류, 녹색 채소, 견과류 위주의 식단은 노화 속도를 늦추고 전반적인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평소 소화기가 약하시거나 단백질 섭취가 특히 중요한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하신 후에 식단을 꼼꼼하게 조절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꼭 기억해주세요. 건강한 노년 생활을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해서는 면역 체계를 최대한 젊고 튼튼하게 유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여러 정보들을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하셔서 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